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 멘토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어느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을까요?
KT에
네. 매수가 비중은요?
37,500원에 10%인데, 아, 나 이게 진짜 이 맛 사고 싶어가지고 영 병이 나가지고 이 사고 난 게 쭉쭉쭉쭉 내려 이거 어째야 되는 겁니까, 이거?
네. 네. 이거 뭐 이렇게 요즘 최근에 보면 더 빠지죠. 왜 그러냐면 지금 그 뉴스 요즘 많이 보시죠?
네네, 계속 빠져요, 그래. 네, 뉴스에 이제 그 뭐 윤석열
네. 독과점, 예.
핸드폰 값 비싸갖고 뭐 3자 이런 나온 게는 막 그지로부터 계속 빠지고 있는데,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더 구매를 해도 되는지 안 돼요?
예. 네. 그래서 이제, 네. 아, 안 돼요, 안 돼요. 네. 잘 팔아야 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잘 팔아야 된다고요?
예, 그냥 이게 왜 그러냐면 이렇게 이 주식이라는 거는 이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피크 아웃이라 그래요. 가장 좋았을 때, 가장 떨어졌을 때를 보는 거예요. 근데 이 종목은 지금 17,000원부터 시작해서 2002년 동안 계속 올라갔거든요.
네. 아,
코로나의 수혜를 봤어요. 통신 장비를 쓰기 때문에 실적도 좋았고, 그 다음에 이제 매수가 기관 쪽에서 많이 들어왔었거든요. 배당에 대한 매력도 있고.
예, 그래, 나도 그거를 차트를 보고 샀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보면 꺾였잖아요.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을 때는 우리가 분홍색 55일선에서 60일선이 꺾이면 조정이 들어옵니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었을 거예요. 그죠? 이런 종목들은 피크 아웃이라 그래요.
예.
더 좋아야 되는데 안 좋은 거지. 이게 이만큼 좋은 게 내년에는 더 좋아야 주가가 올라가요. 근데 그 상황에서 이제 악재 뉴스가 나온 거죠. 독과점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이슈가 되면서 통신업계와 은행업계가 주가가 많이 심리적으로 위축돼 있어요. 그러면 이 고점 대비 저번에 얘기했지만 60일선이 꺾였어요. 허리가 꺾였어요. 고점 대비 4만 원에서 얼마까지 빠질 수 있어요? 50%까지 빠질 수가 있어요. 이 종목은. 그러면 25,000원에서 2만 원 사이인데 거기까지 앞으로 밑에 더 빠져요. 제가 볼 땐 그러거든요.
예.
반등보다는 이쪽이 더 빠져요. 그러면 더 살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잘 팔고 나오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아, 이게 저 뭐고, 뭐, 연말에 그거 준다고,
저희가 볼 때는 그래요. 네. 배당.
예, 배당 준다고.
배당 주는 거, 배당이 얼마나 된다고 내가 손실이 더 큰데 그 배당 관련주 안 하는 게 낫죠.
그래가지고 작년에 샀거든요, 안 그래도.
네, 네, 예.
그리고 들어가 보니까 다른 거는 많이 떨어지도 이거는 쭉, 아이, 뭐, 안 떨어지고 꾸준하게 그렇더라고요, 뭐.
네. 참, 이 종목은 반등 들어올 때 반등 딱 들어오면 종목 바꾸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래가지고 들어갔더만. 아, 그래요?
예, 이 밑으로 한 번 더 떨어져 있어요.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악재 뉴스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은행주하고 통신주는 지금 소외가 됐어요.
예.
뉴스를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반등 시 종목 교체 의견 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고맙습니다.